생존
첫 만남에 포옹부터.
<laughs>
네.
귀엽다.
맞아요. 뭔가가 나오기는 나와요.
하고 하다. 앉아있을게.
저기 아까 거기지?
어, 앉아있을게. 야, 잠깐만. 로형. 뭐 이따 나중에 만나겠지. 그래, 좀 앉아볼게.
하나 힘들었잖아요. 하나 힘들었잖아요. 네, 저 슬퍼서 힘들었잖아요. 지금.
줄여주면 돼. 하나가 준 하나? 르나가 준 간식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으세요? Yes, sure.
그냥 스위트에다가 초콜릿 붙인 맛.
응. 존마탱.
근데 맛있어.
아무튼 존마탱이란 뜻이죠. 내 카메라 사망.
오리.
우리 아, 지금 탈 나갈 것 같아.
존마탱. 아, 카메라 왜 그래? 존마탱.
<laughs>
네? 네.
아, 너무 즐겁다.
인생이 즐거워? <laughs> 인생이.
아, 진짜 너무 추워.
중간에 차가 멈추고 해가지고 어찌저찌 해서 같이 버스 타고 가요.
진짜 너무 추워. 와, 나 다리가 지금 꽁꽁.
어.
야, 나 미술학원 다닐까?
네가?
그림은 못 그리니까 다니는 게 아닐까?
네가?
여기 아니야, 이 씨발년아.
<laughs> 쌤, 쌤.
내 친구.
유튜브 나오실래요? 귀엽다. <laughs> 아닌데. 내 작아졌다.
왜 때려?
원래 여기가
나 슬퍼졌어.
뽀뽀해줄까?
어?
뽀뽀해줄까?
오, 내게 더 커, 내게 더 커, 내게 더
알아서.
오래 해줄까?
크다 했어.
어, 입에는 안 될 것 같아.
나 한 번 휘두르면 두 번 때릴 수 있어.
싸운다, 형제 싸움. <laughs> 형제 싸움한다.
어? 아, 맞아. 민이랑 어떻게 형제 있지?
어딜 가, 어딜 가.
한국은
여기 물어봐야 돼. 인형 줘, 인형 줘.
뭐냐는.
얘 물품 보관이요.
몇 시야? 시간 봐봐.
아, 뭐, 이 새끼가. 11시 15분.
필요 몇 시? 이름 누가?
VLOG 찍어? 나 나올래.
근데 나 얼굴 한 번만 가려줄 수 있어?
도망쳐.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어머, 아이라.
보러 왔구나.
네. 나 있다, 나.
어, 깜짝아. 어, 뭐야. 아영이는? 아, 저기 있네? 여기 나 있어. 어, 우리 물 먹으래.
나 저기 뒤에 나 있어. 아, 불편해서 진짜 힘들어. 나 저기 가볼래. 기다려.
어떻게 보는지 몰라.
근데 고양이 도와드릴까요?
아, 좋아. 아, 너무 아파.
앉아? 아예 그냥 앉아버려. 흰색 반. 와.
괜찮아, 괜찮아.
아, 내가 털어줄게.
여기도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야.
케어를 제대로 하지 못하겠어.
미니 5살!
네? 아니야.
미니 5살.
5살.
와, 백팩이다.
자.
뭐야, 너네 뭐야?
나보다 어린다고.
아,
일단 너는 한 살 차이.
맞았어. 잠깐만, 나 옷핀 터졌다.
그러면은 다음이
아?
눈물이면 망하지만 인공눈물도 망.
타, 뭐해.
바로 옆에서 준이랑 희율이 먹이.
그러니까
어? 어? 히요.
다쳐.
잠깐만, 네 후배가 여기 있어. 아, 우리 히요리.
희율이?
히요리 있었어요.
우리 여기 보면서 우리 희율이라고 하길래.
아니, 같은 서클이니까.
같은 방.
같은
같은.
아이고.
1,700원인데?
뭐야, 왜 여기서 위에 있어?
가자.
나가 있을게.
감사합니다.
네. 빨대. 바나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 오늘도 물 마실래. 저쪽으로 가자. 자리 없어? 있어?
사진 찍고 와. 예쁘게 안아줘.
25만 원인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부담부담. 부담부담.
아니 자꾸 뽀담뽀담하면 내려가.
뒤돌아 멈춰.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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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찾고 있었어요.
아, 오케이. 가자.
보세요. 야, 유튜브 나오잖아.
유튜브 나올래?
유튜브.
여보야, 여보야. 여보야.
아야, 재민아.
언니 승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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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년 승천할 예정. 아, 나도.
애완동물이니까. 엠마 얘 왜 이래?
괜찮아.
미쳤는데?
야, 이건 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게 힙지.
아, 이게 아닌데.
아, 내 귀 떨어져.
귀 떨어져? 이 귀를 먹어주는 게 있어. 뭐하면 어떻게 다 야한 걸로 갈라 이거.
야, 안에 들어갈까? 야, 안에 들어갈까?
귀엽다.
이게 나야. 그러면 이분이
이거 아이라, 이거 아이라, 이거 아이라.
아, 여기 이거
이거 나. 너무 남자애가
이거다.
쟤보다 키가 작게 나왔어.
이거 내가
신발 갈아 신고 친구 다 사진 찍고 있어. 다리 아파.
물론 팔찌 많이 하고 다니긴 했지만.
짐 가지러 올 거면은 이거 종이 있어야 돼.
있어. 27.
내가 두 번 했는데.
아까 11시 14분쯤 왔었어.
찾아가시면 되세요.
경영 좋죠?
14번이요.
와.
나도 공룡 살짝이가 공룡 있잖아.
유튜브에 인사하자마자. 안녕.
땡킹아 안녕.
야, 가자, 임마, 임마. 나 찍는 거 촬영해야지.
그거를 내가 봤을 때는 아예.
레나, 어디 가요?
나 사진 찍으러요.
저의 어디로? 장소 아래로.
아래로. 언더 언더.
언더. 마지막 소감.
새콤해.
너무 재밌었고요.
아, 새콤해가 아니고 칼디코 때.
다시 한다면은 진짜 마이키처럼 대가리에 총, 아니, 머리에 총을 하고.
대가리 좀. 빵.
아, 근데 캐리어 소리가 좀 클 텐데.
아, 가까이 하면 돼. 말 크게 하면 돼. 오늘 행사 소감 말해보세요.
일단 오늘 블루록 코스를 처음 해봤고요. 얼굴이 똥색이 됐었어요.
<laughs> 아니, 왜?
근데 그 뒤에 특친이 수정 화장을 해줘가지고 얼굴이 살아났어요.
나는 이 신발 안 보여. 이 신발 신고 몇 시간 동안 뛰었는지 발이 죽었어. 나 집 가서 이제 발에 사진 좀 많이 이러더라. 그럼 끝. 빠이빠이.